나는 내가 봤을 때는 존재감 있는 그 고문을 내려놔.
내가 계속 있어. 계속 죽을 때까지 있어야지 뭐.
있긴 있지만은 내가 안 그래도 며칠 전에도요 참석을 좀 해보라고 해도
기수가 내년에 약.
그래 그런 거 신경 안 한다. 어차피
말씀드릴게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그게 좀 식사를 하고 나면 한 8시부터 회의를 시작하도록 할 테니까. 총동창회 12대 1차 정기이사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먼저 성원 보고입니다. 이사회 임원 62명 중 34명 참석으로 성원이 되었음을 의장님께 보고합니다.
예, 이게 저 사무총장 성원 보고대로 이사회 임원 62명 중에 34명 참석으로 출석하여 성원되었음을 선언합니다. 지금 26회 회장님, 신금수 회장님.
대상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임원 소개는 다 일어나서 인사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참석하시는 분들을 혼했고 우리 직전 김기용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울산에서 왔습니다.
고생했습니다.
KTX 타고 왔어요.
20회 이재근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아, 예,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20회 김재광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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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잠깐 인사. 체육대 우리 또 26회 우리 총동회 또 김준환 친구가 또 총동회장을 맡고, 작년에 또 김기용 24회 선배님이 너무 체육대를 잘해주셔가 원래 26회가 좀 부담이 많이 됩니다. 하여튼 뭐 열심히 해볼 테니까 선배님 후배님들 많이 참석하는 게 내가 봤을 때는 그게 도와주는 게 아니겠나 그런 생각합니다. 하여튼 체육대회 열심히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같은 동네야.
춘내가 나 31회인 줄 알았어.
그 26회 이번에 회장을 맡게 된 김준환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8월은 성화의 계절입니다. 참 이 더위가 가장 무르익는 계절인데 이렇게 건강하게 모습 뵈서 반갑습니다. 앞으로도 건강 유지하시고 건강이 유튜브나 모든 그 자료에서 봐도 그렇고 제 개인적으로 느껴도 그렇고 건강이 내 생활에 내 어떤 인생에 있어서 90% 같습니다. 건강이 나가 되면은 친구고 가족이고 뭐 모든 뭐 경제 활동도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선배님 후배님 부디 건강 잘 관리하시고 뭐 다 알아서 하시겠지만은 그렇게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제 11대가 이제 새로 진영을 치러서 새로운 사무국, 새로운 이사님들 모시고 우리 명품 봉양중학교 동문회를 또 이끌고 또 봉사하는 기회를 맞게 됐습니다. 또 새로운 마음으로 또 우리 고향 발전과 동문회 발전을 위해서 다시 헌신해 주시고 봉사해 주시고 같이 단합해서 좋은 길을 발산해 주시고 한번 해봤으면 하는 바람 같이 한번 노력해 보도록 다시 한번 요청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때 한 박수 받고 하려고 그랬는데 신혼부도 막 박수 받고 이렇게 하면서 더 잘하더라고요.
8달이.
세상 처음에 그렇잖아. 한번 해봐라.
아니 근데 잘 안 되는데, 예.
거기에 거리가 왜 나오는지 그죠?
그리고 왕께서 박수 쳤는데.
예.
10월 19일 체육대회 행사가 있습니다. 우리 또 동문회로서는 가장 큰 행사니까 자기 동문들 잘 격려해 주시고 또 안부도 좀 뭐 자연스럽게 나눌 수 있고 후배들하고도 또 교감해서 좋은 길을 받고 좋은 뭐 인연을 나누고 할 수 있는 기회니까 많은 참여와 그 동참 즐거움을 같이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특히나 또 뭐 아쉬운 힘든 자리 성화의 계절에 이렇게 오셨으니까 맛있는 음식도 많이 드시고 동문과 그 선후배들하고 좋은 뭐 기와 의견들, 그 눈인사 시간들, 아까운 시간들 풍성하게 좀 같이 나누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취임식이 있었습니다. 5월 24일 날은 20대 동기에 야유회 가시는데 발전기금을 총무국장님이 전달해 드렸습니다.
때마다 한 잔씩 3페이지 또 한잔 하고.
그리고 6월 14일은 우리 이재근 고문님 신축공장 착공식
어저께
이 회장님 잘해.
3,000평 되는 곳에 고령에 가서 회장님과 사무국 일동이 참석을 해서 했었습니다.
회장님 일 뭐 하면 저한테
그리고 6월 25일 날 봉양중학교 마이스터고 인사이동식에 참석을 했었습니다.
그래 그 가라.
이 선생님들 영전하시는데 우리 총동창회 회장님 이름으로 감사장을 두 분께 드렸습니다. 그리고 감사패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7월 16일 날 사무국 회의가 체육대회 준비 관련해서 있었습니다. 이상 간단한 활동 내역입니다. 그리고
다음 한번 동안 한잔 하자.
2025년도 봉양중학교 총동창회 재무보고는 재무국장이 해야 되는데 오늘 갑자기 학교에서 1박 2일로 출장 일정이 잡혀서 상세 내용들은 자료를 참조해 주시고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2025년 3월 7일 날짜에 2월 잔액이 2,045만 8,662원이었습니다.
이야기를
그런데 8월 6일 현재 잔액이 2,649만 7,069원입니다. 그리고 이 내용 이 3페이지 기회해 주신 많은 내용들이 여기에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물품 찬조도 많이 하셨고 분담금도 내셨지만 따로 찬조금 여러분들이 많이 내셨습니다. 그래서 이것으로 재무보고를 간단하게 하고 이 자료를 보시고 궁금한 사항은
식순에 의해서 1화
네 가지 사안에 대해서 안건 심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장님께서는 1호 안건을 상정해 주십시오.
예, 1호 상정하겠습니다. 예, 2025년도 정기총회 및 회장 입심식 결산 내용입니다. 이게 재무국장님이 아까 뭐 부재 중이라고 말씀드렸고, 총괄적인 내용을 말씀드리면은 수입이 1,568만 8만 원이고 지출은 2,250만 원 정도 했습니다. 참석 인원은 169명, 총원은 우리가 200명 예산 그 식사를 했는데 거의 매진 수준이었습니다. 내외빈, 뭐 최홍호 교수님, 김영구 선생님, 그리고 뭐 김영훈, 이충원 그 면장 및 뭐 김원석 의원까지 해서 이런저런 내외빈 참석해서 한 200여 명이 참석해서 예, 성황리에 우리 다들 도와주신 덕분에 성황리에 이게 마쳤습니다. 다들 그때 환희와 기분이 좀 뭐 떠오르시죠? 괜찮았죠? 아, 저만 좋았던 거 아니죠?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은 수입이 1,568만 원이고 지출이 2,250만 원인데 여기는 분담금이 빠져 있습니다. 분담금이 1,650만 원인데 회장, 뭐 전임 회장, 기수들하고 이제 우리 상임 부회장님들 해서 1,650만 원 중에 총회 40% 소진하고 한 60%는 체육대회 2월 돼 있으니까 나름 균형 예산은 이게 달성했다고 생각됩니다. 혹시 이 내용 한번 잠깐 간략하게 보시고 수정사항이나 추가 설명이 필요하신 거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동의합니다.
아까 진작 와서 그걸 한번 좀 봤었으면 좋았을 건데 각자가 지금 보고 하니까 그죠? 시야 좀 줍니다. 오늘 시야 좀 주세요. 혹시나.
하나하나 다 읽어보시면은 또 도움이 되시는 것도 많지만 중요한 내용 몇 가지를 먼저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셋째 주 일요일 날 12페이지 보시면 됩니다. 셋째 주 일요일 날 19일 하고 장소가 봉양 생활체육공원입니다. 초등학교에서 아니고 잔디밭이 잔디가 잘 자라서 좀 넓은 곳에서 좀 더 규모 있게 잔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거는 그 김희도 그 차기 회장님이
발표돼.
예, 섭외를 잘 해주셨습니다.
아이고. 잘못 발표됐으면 또 아이고. 협력 부회장이 부장이.
협력 부회장님. 주간 기수는 저희 26회가 주간 기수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내용은 그 추진 계약 두 번째 동그라미에 보면은 당일 참가 1인당 참가비는 3만 원씩. 그래서 별도로 제작을 합니다. 사이즈하고 여기에 공지가 되어 있습니다.
기수 분담금 내는 거에서 그게 현수막이 포함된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원래는 빠진단 말입니까?
체육대회 진행을 할 수 있는 경비를 마련하는 건데 그 중에 광고 관련된 팜플렛 제작, 팜플렛 안에 광고가 들어갑니다. 광고가 들어가는데 14페이지에 보면 전면 광고는 100만원, 2분의 1 광고는 50만원, 3분의 1면 광고는 30만원, 8분의 1면 광고는 10만원 이렇게 해서 대부분이 저희들 동문들의 그 소식이나 뭐 이 홍보 광고하는 내용들이 들어가지만 원래는 제가 우리 체육대회가 봉양 면민의 잔치가 됐으면 해서 우리 인근에 있는 사업하시는 분들 타지 사람이라도 초대도 좀 하고 그분들도 자기 사업하는 거 광고도 좀 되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동기분들 중에서도 이제 알리고 싶은 분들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여기 광고면에 그 광고를 게재를 할 수 있도록 좀 권유를 해주면은 좋겠습니다. 홍팀, 청팀, 홍팀 두 팀으로 나누어서 하는 것도 검토를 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 내용들은 그림에 있는 이런 경기 내용으로 진행을 할까 합니다. 경기 내용에 대해서 혹시
예.
밑에 건이 방금 말씀드렸던 그 12페이지부터 15페이지까지의 내용입니다. 예, 뭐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 눈에 보이시는 것 중에 질문사항이나 아니면은 건의사항 같은 게 있으시면 지금 여기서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좀 해주시는 걸로 동의한 걸로 하면 되겠습니까? 예. 네, 이안 가결을 선포합니다. 근데 이게 이것도 같이 1안 2안에 대해서
예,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그래 준비를 해놨습니다. 특별히 차이 나는 거는 뭐냐 하면 이제 1번 참가 선물 대신에 현대 캐스퍼 한 대를 경품으로 걸자는 예, 1,500만 원짜리 하나를 걸자고 하는 게 의논을 좀 하고 여기에서 1안으로 진행할지 2안으로 진행할지를 이사회에서 결정을 해야 되는 사항입니다.
캐스퍼?
그래서
드리겠습니다. 옛날에 제가 20회가 주간기수 체육회 할 때요.
네.
뭐 차량 우리가 그때 모닝 하나 했거든요.
아, 그러셨습니까?
예. 모닝 하나 했는데 그때는 체육대 주간기수가 일절 부담 다 했거든요. 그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두 가지를 좀 묻겠습니다.
네.
요번에 예산이 얼마죠? 체육대 예산이 얼마입니까?
체육대 여기 적힌 대로 4,120만 원.
예산이요? 지출은 얼마입니까?
두 가지야, 두 가지. 그 밑에, 그 페이지 밑에 보면 다 똑같이 잡아놨지.
아니, 수익이 얼마고 지출이 얼마냐?
1안 하면은 4,120만 원이고.
그러니까 수익하고 지출이 지금 같은데요. 예상하시는 그 수익이 나와야 되는데 어떤 수익으로 다음에 어떤 운영을 할지가 지금 있어야 되는데 여기 받아가지고 다 써버리면은 그 총장님이 어디서 그 뭐 자금을 찬조를 받아오시든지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거는 어떻게 하실지 그게 궁금해가지고 물어봅니다.
네, 여기
동참을 시키려는 노력과 우리 동문들한테도 찬조를 많이 좀 하도록 노력을 한번 경주할 계획을, 강력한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뭐 그렇게 하면 대답이 가름될까요? 아까 분담금이 60%가 남아 있다고.
제가 그거는 이해는 되는데요.
예.
저도 사무국에 좀 오래 있어가지고 뭐 원래 회장님이 물려받은 재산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통장 잔고가. 근데 이런 식으로 그냥 돌리면은 연말 되고 내년이 되면은 통장 잔고가 계속 줍니다. 수익을 좀 늘려가야 되는데 계속 줄어드니까 이제 그걸 걱정해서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리고 참가비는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한동안 운영을 안 하다가 체육대회에서 뭐 동문들 이제 화합 차원에서 많이 모으자고 이걸 참가비를 냈는데 지금 매번 참가비를 하시거든요. 그 금액이 작지가 않아요. 이런 거를 그냥 앞전에 우리 수건만 돌리고 각 기수들이 조금씩 가지고 오는 그 선물 같은 이런 걸로 다 돌렸는데 이런 걸 좀 줄여가지고 살림 사는데 조금 보탬을 주는 게 안 좋겠나, 그래서 저는 그래 생각합니다. 그래서 참가비나 이거 캐스퍼 이거 하는 건 좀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조금 좀 무리지 않겠나 이래 생각합니다. 뭐 기수 중앙 기수께서 하신다면은 뭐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부회장을.
물망에 오는 사람 있잖아요. 오늘 회장님이 좀 얘기를 해주세요.
예. 우리가 이제 제가 26회 회장이고 우리 26회 신금수 회장님이 체육대회 이제 주관 기수 회장님이시고 내년에 27회고 뭐 이제 넘어가는데 다음 기수는 우리 25회 회장님께서는 자기들한테 왜 좀 더 시간, 뭐 회장을 좀 추대할 시간을 많이 안 주냐는 걸 굉장히 강력하게 항의를 김기용 회장님이 하셨어요. 근데 부득이 26회가 이제 받아서 하고 있는데, 27회가 이제 할 시간이 됐고 해서 다음에는 이제 27회한테 권했더니 이도 대외협력부장이자 우리 그 이사께서 이거 그 27회에서 받겠다. 그건 확정이다. 그건 틀림없다. 두 쪽, 하늘이 두 쪽 나도 뭐는 받는다. 근데 내가 하는 거에 대해서는 좀 더 27회 회원들한테 의견을 좀 수렴하고 마음의 준비를 하려고 하는 물망에 있는 사람이 몇 명 있다. 지금 내가 공식적으로 발표는 못 하겠지만은 이도 우리 동문도 누구라고 내가 꼭 집어 이야기는 못 하겠지만은 한 2명 정도가 있는데, 나름대로 이게 요새 이 회장 추대하는 방법도 은근하고 뭐 물고 가듯이 술 한잔 먹여가면서 또 해야 되는 것도 있고 그냥 뭐 니 해, 끝! 뭐 이런 방식이 아니라서 준비시켜서 이렇게 가서 저렇게 준비 잘 시켜서 27회를 하겠다고 합니다.
제가 지금 모시고 가 있거든요.
네, 27회 우리 화이팅을 한번
말라고요.
자, 그러면 제4호안은 대회가 성황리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한마음이라고 제가 외치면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오른손을 불끈 쥐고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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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마음 체육대회가 정말 성황리에 즐거운 바랍니다. 한마음 체육대회를 위하여!
아, 예. 폐선언하기 전에 간단하게 안내 말씀 하나 드릴게요. 37회, 38회는 기수 분담금이 좀 부담되고 이러면은 24회한테 좀 뭐 이렇게 좀 부담됩니다. 부탁하고 또 26회 와 있으니까 26회한테도 좀 부담됩니다. 이렇게 좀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좀 이야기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인원이 5명, 뭐 7명 이렇게 참석하거든요. 100명, 50명 한 대하고는 좀 다르니까. 자, 오늘 뭐 즐겁게 식사 좀 편하게 많이 하셨습니까? 예. 이상으로 12대 1차 정기 이사회를 회를 합니다.
그리고 안내 말씀 뭐 우리 2차 뭐 찻집이나 뭐 막걸리 한 잔 가능한 데가 있습니까? 충분히.